자, 오늘은 30분 안에 끝내는 팔운동 영상입니다. 자, 팔운동은 30분 만에 끝내기가 좀 매우 쉽죠. 왜냐면은 금방금방 하니까. 사실 팔운동은 제가 쉬는 시간에 그렇게 많이 가져가지 않는 편이라서 쉬는 시간 좀 작게 갖고 운동을 조금 많이 하는 운동 스타일을 고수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덤벨 컬이죠. 한 짝씩 하는 싱글 덤벨 컬로 진행을 했고요. 이거 할 때 중심을 발에 옮겨가면서 하면은 조금 더 자극을 기가 막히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거를 싱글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 세트에는 드랍 세트를 하기 위해서 two arm으로 진행을 해줬습니다. 대신에 one arm으로는 최대한의 강도를 좀 뽑아내고 그 다음에 two arm으로 진행을 해서 그 남은 그저 그냥 글리코겐까지 그냥 다 써버린다는 마인드로 진행을 해줬고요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세트 때 two arm으로 진행을 해주었습니다. 확실히 30분 안에 끝내려면은 저게 그 드랍 세트가 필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드랍 세트 하다가 너무 힘들어갖고 중간에 몇 번 놨고요. 자, 그 다음에 arm curl machine이죠. Arm curl machine도 저희 두 세트씩 진행해줬습니다. 왜 이렇게 적게 하나요? 할 수 있는데 뒤에 가면 3두가 세트 수가 많기 때문에 원래 2두보다 3두의 비중을 조금 더 많이 가져가는 게 팔 성장에 좋다는 많은 사람들이 말이 있어갖고 그걸 조금 이용해 봤고요. 그렇다고 해서 세트 수가 작다고 해서 팔이 2두가 안 털리는 건 또 아닙니다. 2두도 엄청 털렸고요. 빡세게 진행을 해줬습니다. 최대한 머신에서는 신장성 수축을 조금 더 하는 것보다는 신장 단축성 수축보다는 신장성 수축에 조금 더 강점을 두고 진행을 했고요. 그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또 해머 컬을 진행해 줬습니다. 덤벨 해머 컬이죠. 이것도 싱글로 하려다가 30분 안에 끝내려고 조금 two arm으로 진행을 해줬습니다. 이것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세트에서는 무게를 낮춰서 진행하지 않고 똑같은 무게로 진행해 줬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3두로 넘어가서 그대로 첫 번째부터 짜주는 익스텐션 운동을 진행해 줬고요.
Cable pushdown을 진행을 해갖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중에 하나죠. 제가 pushdown 좀 좋아해갖고 pushdown 조금 진행해주고 그 다음에 이걸로 무게를 서서히 올려가면서 팔꿈치 관절을 좀 데워줬습니다. 바로 무게를 꽂기에는 팔꿈치는 소중하니까 조금 너무 바로 올라가지 않게 슬그머니 올라가게 진행을 해줬고요. 이거는 4세트 진행해줬습니다. 그래서 3두는 총 4세트 2개와 3세트 2개 진행을 해서 14세트, 2두는 3세트 2세트 2세트로 7세트 진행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lying triceps extension 진행을 해줬고요. 제가 이 영상으로 볼 때, 안 볼 때는 모르고 혼자 할 때는 몰랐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제가 이 그 가동 범위가 살짝 짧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할 때는 조금 더 가동 범위를 길게 길게 갖고 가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기 스스로 피드백을 하면서 성장을 해 나가는 거죠. 그게 제 목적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single arm extension 진행이 좋고요. 완전 하단 구간도 아니고 완전 오버헤드 포지션도 아닌 그 애매한 지점에서 제가 진행을 해줬습니다. 3두는 이게 3개이기 때문에 조금 다양한 각도에서 진행을 해주면은 그 3개를 좀 더 골고루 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해줬고요. 최대한 그 다트 던진다는 느낌, 그 다트를 던진다는, 미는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줬습니다. 이거 좋아요, 여러분들. 이거 많이 해보시면은 여러분들 만족하실 겁니다. 이거 3세트 진행해줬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했던 것은 저거 뭐야, overhead extension, 덤벨 overhead extension 진행해줬습니다. 덤벨 overhead extension을 마지막에 조금 강도를 살짝 뽑고자 고중량에서부터 내려가는 그 운동법을 제가 선택을 했고요. Descending 세트라고 하죠. 그걸 선택을 해서 오늘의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이 없을 때 바쁘디 바쁜 현대사회에서 팔운동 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루틴을 짜서 진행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!